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맞아.
어, 어, 어,
근데 언니 우리가 지금 3시 5분이거든요? 진짜 딱 10분만 할 거 하고.
응, 응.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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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아니 왜냐면 우리가 아까 2시에 만났는데 지금 3시 5분까지 계속 <laughs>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네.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하자, 하자, 하자.
진짜 딱 10분 전 할 수 있거든요.
응, 오케이.
오케이, 준비, 고.
10분쯤이야.
언니,
응?
제가 진짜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요?
뭔데?
아니, 제가 토요일 날 집에서 세 끼를 다 먹었거든요.
응, 응, 응.
아침, 점심, 저녁. 제가 먹고 설거지도 바로 했어요. 요즘 날이 더우니까.
웬일? 응, 응, 오,
<laughs> 근데 이제 아무리 제가 밥을 다 먹어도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음식물 쓰레기 묶어가지고 이거를 버리려고 들었는데 바닥이 좀 찢어져 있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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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거 국물이 샜겠구나 싶어가지고 이거 얼른 갖다가 버리고 집에 와서 이제 그 주변을 다 닦는데 그 음식물 쓰레기 있었던 데 옆에 전자레인지가 있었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아, 그 전자레인지랑 바닥 사이로도 국물이 샜을 수도 있잖아요.
응,
기분 나쁘지만 그럴 확률이 크니까. 그리고 요즘 또 너무 덥고 그래서 전자레인지랑 바닥 사이를 이렇게 보는데 안에 뭐가 되게 많이 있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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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제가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먼지가 그렇게 쌓이나 싶어가지고, 응.
응. 그러게.
그래, 뭐 기왕 이렇게 된 거 청소하자 하고 이제 전자레인지를 들었어요.
어,
근데 바닥에 깨가 있는 거예요.
깨가?
응. 그래서 엥, 무슨 깨가 이렇게 많아? 하고 이제 그거를 자세히 봤는데
어, 응?
구더기였어요. 그러니까 구더기가 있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저는 처음에 믿을 수가 없었어. 어?
어,
에이, 내가 잘못 본 거겠지 했는데 얘네도 더운지 죽어가지고 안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응.
그러니까 나는 깬 줄 알았어.
어, 어, 아,
근데 움직이는 애들이 있었어요.
어, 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어떡하지 막 하는데 제가 아니면 누가 치워요. 그래서 막 이거 얼른 물티슈로 닦고 퐁퐁으로 바닥까지 다 닦았어요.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래, 최근에 부엌에서 날파리들이 진짜 많이 있었거든요.
아유, 어, 어, 여름이니까.
나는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이놈들이 그 안에다가 알을 까고 거기서 부화해서 나온 거예요. 근데 나왔더니 부엌인 거지.
응,
완전 신난 거야. 아니 진짜 제가 쓰레기통이나 뭐 음식물 쓰레기 제가 안 버려가지고 거기서 구더기가 나왔다 그러면 제가 이해를 하겠는데 왜 그 전자레인지랑 그 바닥에 있냐고요.
응. 어, 어, 아, 세상에 안전지대가 없어.
제가 진짜 언니도 조심하세요.
아, 야.
어디서 날파리 나올지 몰라요.
아, 우리 집에도 날파리가 많아. 근데 씨, 그렇게 새끼를 깐다는 게 좀 너무 놀랍다.
진짜 예상하지 못한 데 있어서 정말 진짜 무섭지 않아요?
아우, 씨, 우리 집, 아, 아니야, 생각하기 싫어.